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칠 절로부터 십오 절로부터 이십일 절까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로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봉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이십일 절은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예, 오늘 하나님께서 부요한 자가 되시다라는 귀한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서욱수 목사님 말씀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주 안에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또 예배당을 옮기시고 또 이렇게 renovation한테 수고 많이 하셨어요. 일 부 때도 우리 찬양대 감사라고 하는 찬양에 은혜 받았는데 오늘 이 부 찬양 가사를 들으니까 오늘 말씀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주 사랑 다 갚을 수 없지만 주께서 받은 복을 흘러내 보내야 된다. 그래도 부족하다 하는 가사인데 너무 좋았어요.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보시면 잘 아는 비유의 내용 아시죠? 한 부자가 풍년이 들고 그 풍년된 소출을 곳간에 쌓고 내가 여러 해 동안 즐기겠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오늘 밤엔 이 생명을 취하며 내가 모아놓고 쌓아둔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 경고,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 말씀 생각해 보면 아, 내 삶의 라이프 스타일과 비슷하다 그렇게 생각이 안 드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부자여서 소출이 많고 또 뭐 증권을 했든지 비트코인을 했다든지 돈이 갑자기 생기면 어떤 계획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부자와 같은 비슷한 그런 패턴의 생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그 비유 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오 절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하시고 이 설명, 이 말씀을 더 설명하기 위하여 비유의 말씀을 해주신 거야. 십오 절 후반부 보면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예수님이 가르치셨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 무슨 뜻일까요? 이 생명을 다른 말로 대체할 수 있는 여러 단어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안전, 사람의 안전은 그 사람이 무엇을 얼마나 가지고 있지 않느냐에 달려있지 않다. 사람의 행복, 사람의 기쁨, 사람의 삶의 의미, 진정한 사람으로부터 존중받는 이 존중은 그 사람이 무엇을 얼마만큼 소유하고 있는 데에 있지 않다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부자가 되면 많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무엇을 많이 가지면, 높은 지위에 있으면 내가 삶의 의미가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마 믿지 않는 자와 크게 다를 바 없이 이런 생각 가운데 사로잡혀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돈을 많이 버시죠? 그리고 큰 집을 사고 싶지요? 좋은 차를 사고 싶지요? 명품을 사서 입고 걸치고 싶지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러면 내가 더 행복해진다고, 내가 더 기쁘다고, 내가 남에게 더 많은 인정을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아주 쉽게 심플하게 이렇게 선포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거야. 그렇지 않다. 사람의 안전과 행복과 기쁨과 삶의 의미, 이것은 그 사람이 무엇을 얼마나 가졌는가, 어떤 지위에 있는가에 달려있지 않다. 그렇게 선포하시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 말씀에 다 동의하시지요? 사람의 생명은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머리로서는 동의하지만 사실 우리의 가슴과 손발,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탐욕을 가질 수밖에 없지요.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욕심을 갖는 것은 당연지사이고요, 인지상정입니다. 욕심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그 욕심을 내가 컨트롤하지 못할 때, 내가 가진 생각인데 내가 가진 욕심인데 내가 컨트롤하지 못할 때 그걸 우리는 그리드, 탐심이라고 합니다. 내가 욕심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욕심이 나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욕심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런 상태를 우리는 탐심이라고 그러고, 그 탐심은 우리로 하여금 파멸시키고 멸망시키기 때문에, 믿음에서 떠나기 때문에 그 탐심을 삼가 조심하라. 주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잘 아는 말씀이지요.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답니다. 돈은요, 사용하는 것이에요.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것을 탐내는 자들, 돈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렸도다. 돈을 사용해야지, 돈을 사랑하면 일만악의 뿌리가 되고, 이 돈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탐내는 자는 미혹을 받는답니다. 유혹을 받는답니다. 속임을 받는답니다. 그래서 믿음에서 떠나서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렸도다. 그 다음 구절에 보면 파멸과 멸망으로 이끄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까지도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다고 착각하고 속임을 당하고 믿는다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주님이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많은 예들이 있지만 우리 여성 성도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명품 갖고 싶으시죠? 샤넬 백, 구찌 백, 그 하나 얼마인지 아십니까? 오천 불, 만 불 합니다. 명품을 가지면 자기가 명품인 것처럼 생각하는데 착각입니다. 명품품 가지고 있는 부인들 봤을 때, 오, 명품을, 명품백을 가졌네? 저분이 명품이다 생각 안 합니다. 근데 명품을 파는 컴퍼니에서는요, 명품의 모델들을 유명 인사를 등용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명품을 사면, 명품 옷을 입으면 저 유명 인사 모델처럼 된다고 우리에게 속여, 속임을 주는 것이지요. 얼마 전에 프랑스에서 유명 컴퍼니의 모델들이 모여서 오랜만에 패션쇼를 한 적이 있어요.
수십 명의 모델들이 등장했습니다. 근데 역사 이래로 그 명품 패션쇼에 수천 명들이 그 명품의 모델을 보기 위하여 모였는데요. 누구를 보기 위해 모였냐면은 한국의 유명 인사 세 명을 보기 위해 모였답니다. 블랙핑크의 리사, 잘 모르실 거예요. 그는, 그는 그 젊은 태국 출신의 아가씨가 한국 그룹의 멤버인데요. 리사. 그 다음에 비티에스의 김태형, V가 참여했고요. 그 다음에 예수 잘 믿는 박보검이라고 하는 이쁘장한 청년이 참여했는데 이 세 명을 보기 위하여 몇천 명이 카메라 들고 모인 거예요. 환호성을 쳤습니다. 한국 사람으로서 좀 자부심이 생겨요. 우리 한국의 위상이 이렇게 높아졌구나. 그 대신에 뭐예요? 내가 명품을 사면 리사같이 V처럼 박보검처럼 된다라고 하는 속임수를 소비자에게 보여주는 그는 액션, 그는 쇼이기도 합니다. 착각이지요. 속임수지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람의 생명은, 사람의 행복은, 기쁨은, 삶의 의미는, 삶의 목적은, 존재 가치는 그 사람이 무엇을 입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가지고 어떤 집에 살고 있느냐, 어떤 신분에 있는가에 달려있지 않다. 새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의 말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여러 구절을 통하여 예수님은 사람의 위대함은 신분이 아니라 섬김의 잣대로 측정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인자로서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큰 자가 되고 싶은 자는 남의 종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섬기는 법을 배운 사람만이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섬기는 법을 배운 사람만이 행복한 사람이다. 사람의 위대함, 사람의 가치, 사람의 존중, 진정한 성공, 무엇을 소유하느냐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하는 예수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오늘 비유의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면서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오늘 아까 성경 본문 여러분 읽으실 때에 간과하고 놓친 부분이 있는데요. 이 비유의 내용 가운데 우리에게 뚜렷하게 보여주는 이 부자의 잘못된 생각 하나를 보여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 내라고 하는 말이 계속 등장합니다. 심중에 이르기를 내가 곡식을 쌓아둘 곳이 없으니, 십팔 절에 또 이르시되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에 쌓아두리라. 십구 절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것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먹고 마시고 즐기자 하리라. 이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그 비유의 마지막에 등장하셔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되게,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부자에게 왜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제가 이 본문의 주 내용은 아니어서 그냥 내용만 말씀드리면, 첫째로 이 부자가 어리석은 이유는 생사주관자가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몰랐습니다. 태어나고 죽는 것, 복을 받고 화를 받는 주관자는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생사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살고 싶은 나이까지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부르시면 오늘 밤이라도 우리는 주님 앞에 서야 되는 사람입니다. 죽고 싶어도 우리는 죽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됩니다. 이거 믿으십니까? 여기 나이 드신 분 많이 계시고 젊은 분 많이 계신데 여러분 언제까지 사시면 좋겠어요? 캐나다 여자의 평균 연령은 팔십육 세라는데 팔십육 세까지 살 자신 있습니까? 누가 개런티 하셨어요? 누가 약속하셨어요? 우리 주변의 젊은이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엊그제 한국의 윌, 뭐 할로윈데이 때에 이태원에서 백이십 명이 압사당하지 않았습니까? 그이가 이십 대라는데 그날 밤에 자기가 죽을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 부자는 착각했어요. 내가 오래 살 것이다. 오래 살 동안 내가 쌓은 것을 내가 즐기고 평안하고 내가 파티를 열며 살겠다고 장담했는데 그날 밤에 주님께서 부르신다는 거예요. 부자가 어리석은 첫 번째 이유는 생사주관자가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가 몰랐다는 것이죠. 두 번째 어리석은 이유는요, 복의 수혜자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걸 몰랐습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하인들 잘 관리해서, 내 땅에서 내가 뿌린 씨앗에서 곡식을 거뒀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정말 그렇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비를 주시고 하나님이 햇빛을 주시고 하나님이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셔서 내가 이 복을 누리고 있고 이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청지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부자는 어리석게도 다 뭐예요? 내 곡간, 내가 소출한 것을 나를 위해 쓰겠다, 그렇게 착각하고 살은 것이죠. 여러분 다 잘할 줄 아는데 동신교회가 동쪽에 있는 믿음의 교회잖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건강한 거 여러분 열심히 운동해서 음식 관리 잘해서 다이어트해서 건강합니까? 여러분 아이들 건강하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손주 놓는 것 그냥 그 아이들 잘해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직장생활 하는 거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거예요. 우리가 잘못해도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잘못한 것 하나하나마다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면 오늘 멀쩡하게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내가 손으로 지은 죄 하나님의 손에 대하여 징계 내리시면 손이 잘라졌을 것이고, 말을 잘못하거나 눈을 잘못 보아서 내가 범죄했다면 눈을 뽑으신다면 이 시간에 멀쩡하게 사지를 가지고 이 자리에 오실 분 아무도 없을 거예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기다려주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멀쩡하게 감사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거예요. 부자의 두 번째 착각은 이렇게 자기가 부유하게 된 것이 하나님이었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하는 것을 그가 잊어버렸습니다. 세 번째, 그의 착각 중에 하나는 이 세상만 전부라고 하는 세상을 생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우리들도 예외가 아니에요. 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믿는 자가 이 땅을 떠나고 난 다음에 끝이 아니에요. 그냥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상 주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속지 마십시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속히 오리니 줄 상이 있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진정한 나의 나됨, 하나님의 상급을 통하여 내가 어떤 삶을 살게 되었는지 그때 판명될 것이야. 소자에게 물 한 그릇 준 것도 기억하시고 상 주실 거예요. 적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사람에게 알려지지 아니하는 평범한 자에게, 알려지지 아니하게 수고하고 눈물로 기도한 자를 하나님께서 높이 세워주시고 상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헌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고 나누는 거예요. 손해보는 거예요. 부자가 어리석은 세 가지 이유. 생사 주관자가 하나님인 것을 몰랐고요. 두 번째는 복을 주신 분이 하나님 걸 몰라서 청지기의 삶을 그가 살 수 없었어요. 세 번째는 내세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여러 해 동안 쌓아놓고 뭐라 그랬어요? 먹고 마시고 파티하자 그랬어요. 사람의 생명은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고 결론적으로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 부유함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유한 자이십니까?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권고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과 십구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목회하는 젊은 사역자 제자와 같은 디모데에게 권고하는 내용입니다. 초대교회 교우들은 대부분이 가난한 사람이었고요, 노예들이었고 종이었습니다. 하류 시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남에 따라 부유한 자, 귀족들이 교회 멤버가 되었습니다. 이들에게 무슨 말씀을 가르쳐야 될 것인가 대하여 디모데에게 권고한 내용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 십구 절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라. 많이 가진 자의 관심은 자기 가진 것에 관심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부자들이 자기의 소유에 관심을 갖지 않고 소유, 소망을 두지 않도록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계속 가르치라고 하는 거예요. 동신교회 부유한 분 계십니까? 아니, 저는요, 저희 교회에서 카나다 살고 있는 것만 해도 우리는 세계 전 인구의 일 퍼센트 미만에 드는 부유한 자입니다. 이건 부자예요. 부자입니다. 왜 동의 안 하신 것 같은데? 예, 수도물 나오고 수세식 벤수 있고요. 내 집 아니고 렌트집이라도 따뜻한 집에 살고, 그리고 뭐 천불짜리 차라도 차를 가지고 있고, 옷이라도 사시사철 한 벌씩 걸칠 수 있고, 신발이 한두 켤레 되고 양말 한두 켤레 된다면 부자예요.
여러분 부자입니다. 따라해줘요. 나는 부자입니다. 캐나다 사는 것만 해도 부자라니까요. 할렐루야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정말이에요. 근데 늘 우리는 가난한 자 생각하시는데 한번 선교지 아프리카나 남미나 중미 한번 가보십시오. 부자예요, 부자. 부자들에게 제가 권고합니다. 소망을 하나님께 두시랍니다. 두 번째로 부탁하는 내용이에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어라. 오늘 찬양대의 가사처럼 복의 통로가 되어라는 거예요. 흘러보내는 자가 되어라. 그렇게 청지기의 삶을 살아. 그렇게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부요함은 다른 영어 성경을 보니까 영어 성경은 rich on what matters to God. 하나님의 관심 갖는 일, 하나님의 소원을 두시는 일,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 그 matters, 그 일에 우리가 부유한, 리치, 부유한 자가, 풍성한 자가 되라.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상식적이고 평범한 사람들은 아는 것이에요. 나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더불어 사는 거예요. 맞지요? 우리는 혼자 사는 게 아닙니다. 더불어 살아가는 거야. 근데 믿는 우리들이 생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요, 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땅에 행하는 각 사람의 행한 것으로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그 복을 나누지 않는다면, 돈에 대하여 인색하다면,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보다 돈을 더 밝히고 그리고 돈을 벌고 난 다음에 내 호주머니만 채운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는 걸까요? 안 되지요. 그런데 저나 우리 교우들이나 동신교회 교우들이나 그리고 세상의 교회 교우들이 믿지 않는 사람에게 그런 평가를 받습니다. 믿는 사람이 돈을 되게 좋아하네. 돈이 들어가면 나가지도 않네. 밥값도 안 내고 커피값도 안 내네. 인색하기 짝이 없네. 그런데 자기를 위해서는 오천 불, 만 불, 명품, 가방, 명품, 옷은 펑펑 쓰는 거예요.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입은 비틀어져도 말은 바르게 하라고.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대답 좀 해보세요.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우리 교회처럼 참 대답 안 하시네. 우리 교우들도 질문하면 거의 대답 안 해요. 말이 안 되지요. 안 믿는 사람이 그런 생각 가지고 그런 삶을 살 때 우리는 이해할 수 있고 그렇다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들은 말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경주 최부자라고 일 대부터 십이 대까지 정말 경주에 사는 최부자가 유명하죠. 그분의 가훈이 몇 개 있는데 이런 가훈이 참 마음속에 다가오는 거예요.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백리 안에. 우리 집안이 부자인데 우리 집안으로부터 백리 안에, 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도록 내 창고를 열어서 가난한 자를 먹이는 그런 사명을 경주 최부자가 가졌다고 하는 거예요. 훌륭하지 않습니까? 노블리스 오블리제입니다. 고귀한 사람, 귀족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 다른 여러 사람의 책임을 져야 한다는 그 이야기죠. 예수님은 탐심을 갖지 말라. 사람의 생명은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다고 말씀하시며 또 우리에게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 부유함에 달려있다 그렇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유한 자로 살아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성가대 찬양 가사에 있잖아요. 내가 가진 것 적지만 내가 작은 은사, 시간, 건강, 경험, 말, 생각, 격려, 따뜻한 손길, 그것을 통하여 give and share, 주고 나눌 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내가 동참하고 수고하고 섬길 때에 하나님께 부유한 자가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이 행복할 거예요. 그 사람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자입니다. 그 사람이 사람으로부터 존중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람은 인정하지 못하고 알아주지 못할지라도 주님 앞에 섰을 때 물 한 그릇 준 것 기억하신다니까요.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준 것 기억하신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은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부요함에 있다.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는 명쾌하고 단순한 그러나 효과적이고 능력이 있는 말씀 잘 간직하고 조금씩 갈등들 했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죽는답니다. 갑자기 변하지 마시고 오늘보다는 내일, 이달보다는 다음 달, 이천이십이 년보다는 이천이십삼 년 조금씩 생각이 변하고 소비 패턴이 변하고 내 삶의 모습이 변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